여러분, 제가 비레디 마켓을 드디어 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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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마켓을 엄청 기다리고 준비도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 제가 대세 남자 뷰티 크리에이터만 한다는 비레디 마켓을 드디어 합니다. 나 그 중에 한 명인가 봐. <laughs> 정말 평소에도 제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주변 남자들이나 아니면은 남자 선배님들한테도 꾸준하게 추천을 하고 있는 제품들이었다 보니까 이번 마켓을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기다리고 준비도 많이 했거든요. 비레디에 대한 저의 애정과 사랑은 거두절미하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마켓 혜택과 구성 설명부터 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우선 비레디 마켓은 오월 이일 오후 여섯 시부터 오월 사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비레디 홈페이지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신규 회원 가입자 전원에게 그루밍 키트를 증정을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마켓 구성은 비레디 블루 파운데이션이랑 블루 수분크림, 그리고 피카소 스파츌라, 이렇게 세 가지 구성이 들어가 있는 건데요. 여기다가 비레디와 피카소가 함께 만든 퍼프 무려 팔천 원 상당입니다. 요 구성 구매하시는 전원에게 증정을 할 겁니다. 요 스파츌라 또한 그냥 비레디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청담동 메이크업 아티스트이신 함경식 님이 피카소랑 함께 콜라보를 해서 만든 거고요. 만 구천 원 상당의 스파츌라가 함께 나오는 구성인데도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 팔천 원 상당의 피카소 퍼프까지 여러분들이 모조리 가져가시는 거. 그리고 배송을 저희가 할 때에는 필름지 다섯 장을 따로 보내드릴 거예요. 비레디 블루 파운데이션 일 호부터 오 호까지 나한테 잘 맞는 거를 한번 try 해볼 수 있는, 본품 뜯기 전에 한번 체크하는 용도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설명드리는 첫 번째 구성을 구매하시는 분들 중에서 오월 이일 화요일 여섯 시 땡 하자마자 선착순 무려 서른 분에게 요거 드릴 거예요. 비레디에서 사월 달에 따끈따끈하게 만든 신상 블루 세럼 파우더예요. 아무래도 선크림이랑 파운데이션 바르고 그 위에 코팅을 한번 싹 해주는 이런 파우더를 여러분들이 조금 쓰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좀 쫄라가지고 담당자분 쫄라서 요 구성에다가 서른 분에게 요거까지 증정을 할 수 있게끔 구성을 좀 짜봤습니다. 참고로 따로 사시려면 만 오천 원 주고 사셔야 돼요. 요 구성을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요 비레디 선크림과 파운데이션, 피카소 스파츌라 세 개를 구성을 하는 가격이 애초에 칠만 삼천 원인데요. 여기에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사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선착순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요 만 오천 원 상당의 파우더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고, 또 여기다가 추가로 비레디와 피카소에서 함께 제작한 팔천 원 상당의 퍼프까지 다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 여기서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그루밍 키트까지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이 정도면 나 정말 칭찬받아 마땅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아무래도 이제 메인인 요 선크림, 드디어 이 선크림을 제가 마켓으로 가져올 수 있게 되었고요. 하나만 가져가시는 구성이 아니라 두 개로 이렇게 묶어서 제가 마련을 했거든요. 개당 이만 오천 원에 총 오만 원인데요. 이걸 저희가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원에 그리고 이십 밀리리터 추가 증정으로 구성을 짜놨으니까 선크림 필요하신 분들 본인 거 사시면서 친구들이나 아버지, 형, 동생 사이좋게 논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남자분들이 딱 좋아하는 발림성을 잘 만들어낸 것 같기 때문에 올해 선크림은 요걸로 그냥 끝내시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파운데이션 리뷰 같은 경우에는 요 상단 위에 클릭하셔서 리뷰를 좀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좋은 점을 세 가지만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남자들이 접근 가능한 컬러 베리에이션이 무려 다섯 가지가 있다라는 거. 두 번째는 바른 후에도 텁텁하거나 피부 화장이 진해 보인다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 자연스러운 피부 마무리감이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랜 지속력을 자랑하기 때문에 크게 세 가지로 장점을 뽑았습니다. 요 선크림 같은 경우에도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좋은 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백탁 현상이 진짜 전혀 없다라는 거. 두 번째로는 발림성이 진짜 좋습니다. 부드럽게 발리는 수분크림 같은 느낌으로 어렵지 않게 바르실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유분이 줄줄 흘러내리는 그런 선크림의 느낌이 아니라 수분 촉촉한 낭낭한 그런 느낌으로 피부 위에 안착이 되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의 밀착력도 높여주고 피부가 매끄러워 보이는 그런 효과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과 오랜만에 마켓을 하는 거다 보니까 우리 선배님들한테 뭐라도 조금 더 챙겨드리고자 하는 마음에 제 인스타그램에 보시면 홍보를 좀 해달라고 게시물 하나 올라가 있는 게 있거든요. 최대한 많이 홍보해주시는 분 열 분을 뽑아서 제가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선물로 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홍보를 정말 자기 마켓처럼 열심히 해주시는 분 한 분을 선정을 해서 무려 팔십만 원 상당의 그랜드 하얏트 서울의 숙박 패키지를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두 번째, 비레디 마켓을 많이 애용해 주시는 분 한 분을 선택을 해서 구매왕을 한 분 뽑을 겁니다. 구매왕으로 선정되시는 분도 홍보왕과 마찬가지로 그랜드 하얏트 서울 스탠다드 패키지 조식 포함된 걸로 이 인이 사용하실 수 있는 요 구성으로 선물을 드릴 예정이니까, 이미 비레디에서 준비한 구성으로도 혜자롭지만 이 내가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이렇게 얹었으니까 오월 이일 저녁 여섯 시에 저희가 준비한 모든 혜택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이나 저희 인스타그램 여기 디엠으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마켓에 관련된 내용들은 발빠르게 어, 씨에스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고 저는 이제 루이랑 다시 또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